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여러분들이 명중은 어떻게 올리는지 많은 분들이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한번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올릴 수가 있는데 참고로 하시고 올리시게 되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한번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주stat입니다. 주stat 같은 경우에는 내가 메인으로 쓰는 스탯 자체가 명중이 다 붙어 있어요. 근딜은 힘, 그리고 원딜은 덱스, 그리고 법사는 마법 명중, 이런 식으로 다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기 메인 스탯이 올라가는, 그리고 올라가는 템을 끼시게 되면 당연히 명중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기마부입니다. 저는 이제 생도를 돌려가지고 좋은 옵션이 떴다고 판단이 들고, 특히나 제 영변의 특수 스킬 자체, 강화 스킬 자체가 명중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명중을 조금 뺀 상태이기도 해요. 그렇, 어, 그렇지만 무기에서 맞출 수 있는 명중으로, 어, 상당히 많은 명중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네, 명중이 보시게 되면 최대 삼까지 나오게 됩니다. 어, 삼까지 나오게 되고 삼 단계 옵션으로도 나오기 때문에 운만 좋게 되면 명중을 좀 많이 챙길 수도 있지만 그 확률이 쉽지 않은 것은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어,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반지 강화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것을 자, 좀 착각을 하시는 게 뭐냐면, 어, 고급템이라서 다 좋은 게 아니고 영웅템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반지는 딜러 같은 경우에는 고강의 반지가 훨씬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영웅 반지의 매물이 안 팔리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딜러들이 쓰기에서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잊혀진 영웅의 반지 방어력 사 엄청나게 좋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왜 안 사냐? 이거를 강화를 해가지고 최소한 삼 강 이상, 삼 강도 약간 모자른 느낌이 좀 있어요. 명중을 최대 양쪽으로 하게 되면 오 강을 챙기게 되면 명중이 십이 오르잖아요. 그게 무시할 만한 수치가 아니에요. 만약에 내가 칠 강, 칠 강의 반지를 끼고 있다라고 하면 명중이 십사가 올라갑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반지의 고강화를 좀 노려보시면 명중을 챙기시기가 좀 쉬우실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위세 팔찌의 강화입니다. 위세 팔찌가 강화가 높아지게 되면 높아질수록 여러가지 옵션이 붙게 되고, 그리고 명중도 붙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패키지에서 나오는 그런 팔찌 같은 경우에는 강화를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게 정말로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스킬들이 좀 있어요. Stance of Sniper 같은 경우에는 원래 명중이 오가 올라가게 되고, 저는 강화를 통해서 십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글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원거리 명중이 따로 올라가요. 어, 모든 직업, 그리고 없는 직업도 있지만 직업에 따라서 스킬을 배우시게 되면 명중이 확연히 올라가게 됩니다. 여섯 번째는 강화주문서입니다. 강화주문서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와 명중이 올라가게 되고, 이번에 이벤트로 엠피 회복과 명중이 올라가는 크리스마스 캔디가 있는 상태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월 팔일이 되기 전까지 여러분들이 꾸준히 모으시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아끼똥입니다. 아끼똥. 어, 저도 약간 아끼똥이 되려고 하고 있네요. 백 개가 있고 삼천 분이면 대략적으로 시간이, 어, 오십, 오십 시간인가요? 어, 이거 크리스마스 캔디를 적절하게 사용하시는 것도 자기 스펙업에 좀 많은 도움이 돼요. 네, 일곱 번째는 아가시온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상황에 맞춰서 사냥을 하실 때는 마나 회복이 부족하시면 마나 회복을 아가시온을 쓰시고, 아니고서는 무난하게 쓸 수 있는 명중 모든 데미지를 가지고 있는 이런 펫들이 정말로 좋아요. 어, 요렇게 상황에 따라서 보탐을 하실 때는 순간적으로 스위칭도 하셔도 되고, 내가 안전하게 맞지 않는다라고 하면 싸울 때도 쓰시게 되면 나쁘지 않은 요런 아가시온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는 컬렉션입니다. 컬렉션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클래스에서 컬렉션이 나오기도 할 거고요. 보시게 되면 명중이 그렇게, 어, 삼이면 좀 많이 오르긴 하지만, 어, 제가 영웅이 좀 많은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희귀 클래스로도 얻을 수 있는 명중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아가시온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가시온의 컬렉션에서도, 어, 명중이 삼 정도. 그렇기 때문에 희귀까지의 컬렉션을 채우시는 게 많은 큰 도움이 돼요. 그리고 이번에 했고 저번에 했다시피 이렇게 영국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적으로 챙겨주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브렘논의 기억 이번에 패키지죠. 그리고 저번에 패키지였던 계승자의 증명. 아, 요거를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게 컬렉션을 안 박았을 때는 삭제가 이렇게 되지만 박은 경우에는 컬렉션은 영국 컬렉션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아이템 컬렉션이 좋아요. 보시게 되면 명중이 육이 오르죠. 명중이 일이 오릅니다. 그리고 원거리 명중이 따로 오르고요. 명중은 아이템 컬렉션으로 정말 많이 챙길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아홉 번째는 정령 각인입니다. 아, 여러분들이 싸우실 때나 높은 사냥터에서 사냥을 하실 때는 정령탄 각인을 하실 건데, 꾸준하게 이렇게 각인을 하시게 되면 정령탄의 명중이 따로 붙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어, 이렇게 결정체를 수급을 하셔가지고 레벨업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열 번째는 혈맹 버프입니다. 혈맹 버프가 보시게 되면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명중 자체도 올라가게 돼요. 레벨이 오 레벨만 된다 하더라도 명중이 올라가게 되고요. 이제 십 레벨부터 이, 어, 그 다음에 십사 레벨에는 명중이 삼. 어, 물론 이렇게 돼 있는 지금 길드는 좀 찾아보기는 힘들겠지만 최소한 오 레벨의 길드에 들어가시게 되면 여러가지로 혜택을 받으실 수 있다라는 점 잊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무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근데 왜 제가 그때 초록색 무기를 강조를 했냐 하면 명중이 좀 많이 올라가게 돼요. 활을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은 이제 아카트 장군은 비싸고 사기가 힘들기 때문에 요거를 선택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얼음 결정의 활, 그리고 이제 elemental bow. 얼음 결정의 활이 명중이 높으니까 비교를 하게 되면 십사잖아요. 십사. 이게 칠이고 이게 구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강화롱보우가 명중이 더 일이 높은 상태가 되겠죠. 그리고 추가 데미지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꼭 굳이 희귀 무기에만 집착을 하실 필요는 없으십니다. 항상 어, 초템에 구강 정도 사시고 존버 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되실 수 있다라는 거. 다만 이렇게 명중으로 집중되어 있는 실레노스 보호도 선택을 하시는 분이 있긴 있지만 무기 데미지가 조금 낮은 거는 어, 좀 체감이 많이 나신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번 패키지도 어, 컬렉션이 무기 데미지가 오가 올라가는 거가 체감이 좀 많이 되시는 걸 보면 무기 데미지가 너무 떨어지는 실레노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지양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명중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해 하셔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